안녕하세요, 상곰전자입니다. 요즘처럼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미니 냉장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쁜 디자인과 냉장, 온장 모두 가능한 것이 특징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양옆에 손잡이가 있고 무게는 약 6kg, 가볍습니다. 구성품에 물받침대가 있어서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매뉴얼, 전원 케이블, 차량용 시거잭이 있습니다. 후면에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면 되는데 차량에서 이용 시 고장 예방을 위해 11V가 맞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조작은 전면에 터치 버튼이 있고 온도를 낮추면 냉장, 온도를 높이면 온장으로 작동해서 직관적입니다. 설정 최저 온도는 3도, 최고 온도는 65도입니다. 칸막이를 분리해서 원하는 배치로 바꿀 수 있고 용량은 20리터, 생수 50ml를 15개 이상 보관이 가능합니다. 아쉬운 점은 문을 좌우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주로 오른쪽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고 내부 LED가 없어서 어두운 환경에서는 내용물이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미니짱 mz-20 미니냉장고는 반도체 냉각 방식입니다. 냉매 없이도 방열판과 팬이 열을 계속 빼줘서 컴프레서 방식보다 진동과 소음이 적은 편입니다. 다만 외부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에어컨을 켰을 때 5도 정도를 유지하고 에어컨을 끄면 8도로 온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냉장뿐만 아니라 온장 기능도 있습니다. 따뜻하게 마시는 음료나 물수건 등을 보관하기 좋은데요. 쌍화탕으로 테스트해보니까 마시기 좋게 보온해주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비 전력은 현재 온도에 따라 자주 변하는 편인데 주로 70W 아래에서 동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미니짱 mz-20 미니 냉장고를 리뷰했는데요. 냉장 온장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 작은 크기와 저소음으로 차량이나 아기 키우는 집에서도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음료, 화장품, 의약품 등 가깝게 두고 쓰는 물품 보관용으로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제 리뷰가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됐길 바라며 지금까지 상곰전자였습니다.